맘 먹어야 되잖아요. 이거 얼마야? 아, 구만 육천 원. 가뿐하게 구만. <laughs> 요 두 개를 합쳐서 발랐더니 피부가 굉장히 예쁘게 표현되더라고요. 그 촉촉한 유분감 어디? 어머, 그만. 자제 자제. 에이에스엠알. 에이에스엠알이야. 오늘은 차분하게 하기로 했. 우리 디올 립밤이 또 긴장하겠는데? 어, 너무 나한테서 멀다. 내가 이 컬러를 볼 수가 없어. 난 이 색이 왜 이렇게 좋니? <laughs> 저는 이, 이 케이스를 너무너무 좋아해요, 여러분. 어떻게 이 컬러가 이렇게 그냥 연하게 발색이 될까요? 홍시님들 안녕하세요. 소리 잘 들리시나요? 저는 여태까지 홍시님들이 저를 보고 있는 줄 알고 약간 a little bit um, 아픈 사람처럼 혼자 떠들고 <laughs> 오늘 그 오랜만에 그 라이브를 하는데 제 옆에 저의 단짝 슬비아가 없죠. 쏨쏨님 말씀드렸죠? 지금 여기 좀 고데기 말고 막 눈썹 막 이거 속, 저 불고데기 하고 난리 났어요 지금. <laughs> 오늘 그 컨텐츠는 뭐냐면 여러분들 많이 기대하셨죠? 뭐 먹방이다 뭐다. 먹방을 그렇게까지 좋아하실, 기대하실 줄은 몰랐어요. 깜짝 놀랐어요. 오늘은 그런 먹방 컨텐츠는 아니고요. 화장품을 한번 이렇게 오픈해보고 뜯어보는 거고요. 오늘은 제가 준비한 제품은 구찌예요. 구찌 뷰티고 그냥 바르는 사람의 입장에서 직관적으로 어떻게 우리가 느끼는지. 그러니까요. 구찌 뭐 구찌 뷰티 뭐 너무 고급스럽잖아요. 그러면서 그 빈티지스러운 그 맛이 너무 있잖아요. 구찌가 립맛, 파운데이션 기대돼요. 그러니까요. 자, 그러면은 이제 한번 피디님 시작해볼까요? 네. 구찌 미스트를 이렇게 받아왔어요. 일단 조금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이런 무광 뭐 이런 거에 되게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골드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고 딱 화장대에 있으면 정말 약간 되게 고급진 느낌? 음. 구찌 Brume de Beauté Glow Hydrating Mist Prep Sun and Refresh. 일단 그 hydrating이니까 이제 보습을 해주고요. 봤더니 화장 전에도 되고 화장하면서 쓰셔도 되고 화장한 후에도 써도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되게 장미향인데 뭔가 야생 장미 같은 향. 네, 오늘 오후에 저희 피디님하고 같이 발라봤었는데 바르고 금방 건조함을 많이 느끼진 않아요. 그래서 어 그러면은 뭐 좀 들어갔나 본데, 그러고 설명서 봤더니 black rose oil이라고 왜 여기 써있죠, 거기. 그래서 빨리 그 건조함이 막 이렇게 달아나는 그런 미스트들 있잖아요. 그런 미스트가 아니더라고요. 꽤 괜찮았고 그 화장 전에 토너 대용으로도 충분히 너무 예, 기능을 할 정도로 영양감, 보습감 그런 스프레이였어요. 약간 그런 생각 들더라고요. 저는 제 화장, 화장대에 얘가 참 있으면은 좋겠다. 근데 플러스 거기다가 되게 욕심쟁인 게 무슨 생각했는 줄 알아요? 저 미스트가 그냥 내가 맘먹고 산 미스트가 아니고 그냥 아예 미스트 그냥 하나 사, 그냥 미스트 놨는데 그냥 그게 구찌인 거야. <laughs> 그런 라이프이고 싶은 거 있죠.
이거 왜 또 우리 살라 그러면 물론 안, 그리, 안 그러신 분도 계시겠지만 맘 먹어야 되잖아요. 이거 얼마야? 아, 구만 육천 원. 가뿐하게 구만, <laughs> 가뿐하게 구만 육천 원이잖아요. 근데 또 이것도 또 살라 그러면 아, 이거 맘 먹고 사야 돼. 약간 또 그게 있어, 우리네. 어? 또 살림이 늘 넉넉한 건 아니니까요. 근데 약간 그런 생각이 되게 스치고 지나갔었어요. 어, 미스트 그냥 아, 이거 하나 사야 되는데 그냥 구찌인 거야. <laughs> 음, 근데, 어, 근데 선물도 좋을 것 같아. 내 손 주고 사기에는 조금 약간 아주 뭐 화장 덕후 아니고는 조금 만만치는 않잖아요. 그 미스트가. 근데 써봄직했어요. 되게 어, 이십 대 중반 우리 피디님도 아까 뿌리더니 어, 이거 은근히 뺏어가려고 그래서 <laughs> 깜짝 놀랐어. 그래서 구찌 미스트 한번 봤고요. 자, 그리고 나서 제가 한번 또 관심을 가졌던 게 피부결 진정이라든가 그런 거 해주고, 그리고 다음번에 바를 그 파운데이션 있죠. 베이스 제품 여기다 이렇게 착 붙게 하는 그런 접착제 역할을 하는 프라이머 세럼인 거예요. 되게 그냥 묽은 moisturizer 바르는 그런 느낌이에요. 바르고 난 다음에 여기가 피, 요 피부결이 굉장히 보드라워져서 수분 충전은 하면서 결은 곱게 딱 준비하는 그런 제품이고, 같은 브랜드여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요 세럼하고 이 구찌 자기네가 만든 이 파, 파운데이션 요 두 개를 합쳐서 발랐더니 피부가 굉장히 예쁘게 표현되더라고요. 같은 브랜드니까 이렇게 호환을 굉장히 완벽하게 맞추, 매치를 했겠죠. 어, 김또님 수분감 느껴져요. 굉장히 수분감이 많이 느껴져요. 계속되는 어떤 장미향의 느낌인데 장미와 피, 풀향의 느낌이거든요. 지속력이 높아질 거예요. 왜냐하면 이 아이는 프라이머기 때문에. 근데 화면이 너무 좋아서 너무 당황스러워. <laughs> 너무 적나라해. <laughs> 필터 어디 갔어? <laughs> 이해해 주세요. 오늘 리얼리티. 되게 흡수가 빨리 되어서 지금 발라도, 죄송해요 홍신인데 좀 가까이 갈게요. 미안. 바르면은 이게 이렇게 막 이렇게 번들번들거리는 게 겉도는 그런 느낌이 아니고 그냥 쫙 흡수되고, 이 겉은 지금 제가 느끼면은 되게 실키한 느낌? 그 제형감 안에 들어있던 수분감 있죠. 그거는 피부가 쫙 먹고 그리고 겉은 실키하게 그렇게 딱 그냥 마무리되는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보시면은 이거 보세요. 쫙 다 먹잖아요. 이렇게 맨질맨질하게 뭐 하나 이렇게 약간 피부결을 고르게, 표면이 이렇게 약간 고르, 고르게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유분감이 있나요? 유분감이 없네요. 유분감이 없고 약간 이래요. 지금 꼭 그냥 되게 그 제가 좋아하는 그 아벤느라든가 누텍스처 같은 애들 번들번들 이런, 이런 애가 남지 않아요. 오히려 약간 저 같은 건성인 사람들은 어? 번들, 내가 좋아하는 그 유분감, 그 촉촉한 유분감 어디, 어머 그만, 자제 자제. 에이에스엠알 에이에스엠알이야. 오늘은 차분하게 하기로 했어. 이 상태에서 한번 파운데이션을 우리가 발라볼게요. 똑같죠? 요런 무광의 유리 구찌 이렇게 써있고, 그리고 요거는 그 타입이 굉장히 꽤 묽어요. 보기에는 이래요. 그래서 약간 어? 그 뭐 그, 그닥 그닥 이렇잖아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제가 에스티 로더의 얇은 파운데이션 있어요. 그래서 묽은 애들 이렇게 하게 되면은, 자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차이가 있어요. 그러면 어, 이거 뭐 세미 매트 정도 아닌가 뭐 이런 느낌이 드는데, 이렇게 묽은 애들처럼 마냥 얘도 되게 묽어요. 얘도 실제 이렇게 발라보면 굉장히 묽어요. 쉐이드 백이십 번 N, 그러니까 뉴트럴 톤이에요. 좀 더 더 아이보리 빛이 강한. 나 지금 되게 우아하게 막 하고 싶은데 이거 흔들리는데 알죠? 지금 저도 모르게 제 그 본 모습 나온 거. 자, 지금은 백삼십 더블유예요. 백사십 더블유. 너무 나한테서 멀다. 내가 이 컬러를 볼 수가 없어. 백육십 엔. 이거 사실 저한테 제가 컬러가 제일 잘 맞더라고. 또 내 얼굴에서 멀어지고 있어. 백육십의 N이에요. 마지막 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게 백팔십의 더블유. 제일 오늘 보여드리는 컬러 중에서 제일 조금, 음, 가장 그래도 살짝은 어두운 이 컬러도 저한테 되게 내추럴했어요. 이 백팔십 더블유라는 컬러도. 자, 컬러감을 지금 한번 좀 볼게요. 첫 번째가 지금 한 게 백이십 엔이고요. 두 번째는 백삼십 더블유, 그리고 백사십의 더블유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보게 되면은 요게 지금 제일 밝은 컬러예요. 오늘 제가 받은 컬러 중에서. 그리고 사실 요거는 봤더니 한 십칠 호분 아니면 십구 호분 정도가 그 중에서 얼굴이 조금 따뜻한 느낌을 원하시는 붉은기가 좀 있으신 분이나 컬러 아이보리 빛이 많이 돌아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상아빛 같은 그런 컬러죠. 왜? 그래서 얼굴이 엄청 뽀얗고 예뻐 보이는 그런 컬러고, 파운데이션 고르실 때 이렇게 이렇게 띠를 이렇게 해주시고 나서 이렇게 해서 좀 문질러 보세요. 왜냐면은 우리가 이렇게 피부 위에다 얹지는 않잖아요. 실제는 피부에다 이렇게 밀착을 시켜서 그게 살짝 이제 내 피부하고 이렇게 쫙 퍼졌을 때 그 컬러감을 봐야 되는 거잖아요. 두 번째는 백삼십의 더블유거든요. 요거는 또 약간 컬러감이 너무너무 미세해요. 컬러의 그, 그 어떤 그 톤 차이라든가 따뜻함의 차이가 굉장히 되게 미세하고 해요. 그래서 그거는 어떤 얘기냐면은 여러분, 제 생각으로는 기본적으로 사람들한테 딱 되게 잘 맞을 수 있는 컬러의 중심감이 딱 있고, 그 안에서 사실 되게 미세한 정도로 그런 톤하고 따뜻함을 조절을 했기 때문에 아마 글쎄요, 컬러감을 좀 찾는 데 있어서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하고 이거, 이게 차, 톤 차이가 있으면은 그러면 여기 사이에 있는 게 여러 가지의 경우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얘하고 얘가 차이가 별로 없으니까 경우의 수가 몇 안 되니까 훨씬 더 우리가 좀 더 더 피부에 맞는 그런 걸 찾아갈 수 있는 거고, 그 다음번에 발랐던 백사십 같은 경우는 지금 옐로우기가 많이 보이나요?
네.
너무 멀리 있어요 지금. 눈 하나 여기 달아야 될 판이야 지금. 훨씬 더 옐로우기가 돌고, 그리고 제 생각에는 약간 올리브색도 지금 보이는 것 같은데 여러분 보시기엔 어떠세요? 지금 전체적으로 이 세 가지 컬러가 다 제 피부에는 굉장히 밝아요. 그래서 그런데 참 재미있는 건 여러분 이거 보세요. 좋은 파운데이션의 그 특징들 보면요, 그게 있어요. 되게 제 피부 컬러랑 되게 안 맞는 정도의 밝은 거, 아니면 안 맞는 정도의 어두운 컬러여도 좋은 파운데이션은 그 컬러감하고 입자들 때문에요, 되게 얇게 펴바르잖아요. 그러면은 얼추 괜찮아져. 그게 절대로 너무 더 밉게 보이지 않을 정도로 살짝쿵 어우러져요. 근데 구찌 역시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컬러감들이 되게 그냥 부드럽게 없어져요. 이렇게 전혀 안 맞는 컬러인데도. 그러니까 이런 요, 요런 고 차이들이 있어요. 보면은 좋은 파운데이션과 그렇지 않은 파운데이션. 뭐 요즘은 뭐 다들 기본적으로 평균 이상은 하지만요. 자, 그리고 한 이십일 호하고 이십이 호 분들을 보시면 아마 많이 조, 좋아하실 거예요. 이 컬러감 보시면 백오십에 C였어요. 그래서 약간 쿨 톤 계열이라는 걸 거죠. 확실히 좀 찬 느낌이 있죠. 제가 얘도 한번 이렇게 좀 올려볼게요. 목주름 너무 많죠. <laughs> 쏘리 홍시님들. 그리고 얘가 백육십에 더, 백육십에 N, 백육십에 뉴트럴. 요거는 제가 아까 발랐을 때 저한테 제일 제 얼굴을 예뻐 보이게 적당한 화사함도 주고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에 백팔십에 W니까 약간 웜한 계열인데 요거거든요. 자, 요렇게 됐을 때 어때요? 얼추 다 괜찮아요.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맨 마지막에 있었던 백팔십에 W라고 하는 컬러 있죠. 그거는 거의 제 피부하고 거의 비슷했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게 되면은 저같이 이제 나이대가 있는 분들은 너무 피부하고 딱 맞는 걸 했을 때는 젊을 때는 되게 세련돼 보이거든요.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조금 내 얼굴에 핏기라든가 그런 것도 없어지고 그런 피곤기도 같이 올라오면서 화사함을 조금 빨리 잃어가는 경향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그것보다는 한 톤 정도 밝은 거, 그것보다는 조금 더 핑크감이 좀 더 들어가는 거, 뭔가 이런 걸 찾게 되거든요. 그런, 그래서 찾은 게 바로 백팔십 발랐다가 어 자연스럽네. 그리고 나서 백육십 엔을 발랐는데 그게 적당한 느낌으로 이렇게 화사하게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까는 제가 백육십 엔을 바르고 있었고, 그리고 백오십 엔이라고 하는 거는 예를 들어서 저 같은 이런 사람이 약간 오늘은 조금 더 화사해, 살짝 콩은 더 화사하게 난 표현할래, 그럴 때는 원래 그럴 때 백오십에 C 정도까지 제가 갈 수가 있는 거죠. 어쨌든 그 백화점 가셨을 때는 항상 요런 데 있죠. 요런 데다가 하시기보다는 얼굴에 발라주시는 것도 좋은데, 만약에 뭐 설명을 좀 잘 들을 수 없다, 테스트하기 좀 힘들다 그럴 때는 요렇게 스스로 한번 요렇게 해서 꼭 한번 요렇게 한번 문질러 보세요. 쉽지는 않죠. 근데 사실 백화점에서 보면은 조명도 되게 인위적이고 그래서 찾기가 쉽지는 않아요. 살짝쿵 어, 이런 광채는 남기는데 뭔가 약간 보송한 그런 느낌으로 돼요. 그래서 어떤 분들이 쓰시면 되게 좋을 것 같냐면, 피부 화장 되게 얇게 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죠. 피부 컨디션이 좀 안 좋아요, 그런 분들보다는 피부 컨디션이 한 중간 정도, 그냥 보통 분 정도? 보통에서 이상 되는 분들이 쓰시면 제일 좋을 것 같고, 마치 알마니를 좋아하듯이 그런 느낌으로. 자, 그래서 제가 한번 그럼 파운데이션 브러쉬로 한번 발라볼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되게 실키해요. 그래서 이 파운데이션을 쓰면은 크게 그 뭐라 그래야 되지? 파우더를 많이 안 써도 될 만큼 블러한 것 같은 그런 느낌? 적당한 요런 산뜻함으로 보송함으로 그렇게 마무리되는 그런 파운데이션이에요. 그러면서 이게 글로우감은 이렇게 살죠. 그런데 척척하지 않아요. 음, 수부지 분들 괜찮으실 것 같아요. 지성 분들 특히 좋아할 것 같고, 건성 분들도 파우더 없이 저는 그냥 그러니까 너무 척척하지 않은 느낌 원하시는 분들 상당히 매력적인 그런 포뮬러였어요. 저는. 또 제 지금 또 그 꼬르륵 소리가 막 나네요. 저녁 때 우리 저희 뭐 먹었냐면요, Chinese noodle, 짜장면, <laughs> 그리고 또 뭐 먹었지? 볶음밥 and 탕수육. 그래서 엄청 얇게 했을 때 이런 정도예요. 그래서 마치 그냥 약간 그 톤 정리만 그냥 살짝 한 느낌의 그런 정도로 커버가 되는 거예요. 여기 한 번만 어느 정도 커버 되는지 한번 조금 더 올려볼게요. 요때는 이 차 우리가 커버가 목적이잖아요. 근데 지금은 그 잡티하고 기미 있는 걸 조금 더 해야 되니까 그때는 요렇게 요렇게 바르기보다는 꼭꼭꼭꼭 누르듯이, 제가 살짝 흥분을 해가지고 얼굴에 막 몸에서 막 지금 막 열, 열이 나요. <laughs> 알죠? 리틀 비트 긴장 and 흥분 상태. 어, 파우더 필요 없지 뭐 이러면. 자, 요런 느낌이에요. 그러면 아까 한 번 발랐을 땐 요 정도, 요렇게. 그리고 어, 나는 그래도 조금 더 커버할래 그럼 요 정도. 그래서 커버가 완전히 되게 높지는 않은데 한 미디움에서 가장 높은 정도의 중간, 미디움에서는 조금 더 가는 정도의 그런 거고, 모공 넓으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도 쓰면 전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게 지금 보니까 피부 표면 사이에 그 파운데이션 안에도 파우더 입자가 들어가거든요. 그 파우더 입자들이 되게 많이 메우는 느낌? 그래서 제가 아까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 파우더 없이 이것만 그냥 하나 발라도 되겠는데 건성인 나는? 요런 느낌으로 윤 한, 윤, 윤 한번 이렇게 발랐을 때 건조한 느낌이진 않나요? 아니요, 건조한 느낌은 아닌데요. 사실 되게 많이 요즘스러운, 요즘 피부 트렌드스러운 그런 포뮬러예요. 파데 구매라고 고민 중이었는데 마침 좋으네요. 아무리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이거 좋다 저거 좋다 말씀을 드려도 어쨌든 쓰시는 거는 돈 내고 여러분들이 구매하시는 거니까 항상 그래도 한 번 더 테스트 해보고 한 번 더 나한테 맞는지 더 고민해 보시고 항상 하세요. 너무 저만 믿지 마시고. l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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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립스틱, 블러셔 살짝 간단하게 가볼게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되게 묵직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블러셔가 되어 있고요. 이런 파우더 입자의 그런 블러셔를 구찌에서는 지금 선보이고 있어요. Tender Apricot니까 약간 살구죠? 근데 여러분 이제 제가 이거를 보고 그냥 아, 살구 컬러, 이거 보고 아, 핑크, 아, 알겠고 그냥 이렇게 했었어요. 근데 발라보고 굉장히 제가 아주 음 그래도 구찌가 약 자기네스럽게 또 하나 만, 그래도 만들었구나. 왜냐하면 이렇게 봤을 때 보통 약간 요런 거 다 하나씩 갖고 있잖아요. 근데 요거에서 바르게 되면 어떤 느낌이냐면은 컬러감은 우리나라도 너무너무 잘 만들잖아요. 우리나라 브랜드들도. 근데 그 뭐라 그래야 되지? 풀풀 날린다? 가루들이 막 이렇게 팍 막 이렇게 풀풀 날려요. 그리고 시간이 지난 다음에는 이제 파우더, 보송한 맛은 있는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 걔네들이 조금 피부랑 뭉쳐서 안 예뻐질 때도 있고, 그것보다도 저는 가구, 가루 날림이 몹시 저한테는 굉장히 거슬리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이거는 신기한 게 요 안에 왁스가 함유되어 있어요. 그래서 희한하게 얘를 피부 위에다가 얹으면은 이게 풀풀 날리는 게 느낌이 아니고 이 컬러가 이 피부에 그냥 이렇게 탁 흡착된 느낌? 컬러감이 피부 안에 그냥 이렇게 착 얇게 발려져요. 한번 제가 해볼게요. 지금 파우더를 바르지 않은 상태에서 한번 제가 얹어볼게요. 아프, 아프리콧. 사실은 제가 요 컬러도 살짝쿵 요거 이제 컨텐츠에서 이제 나올 거죠. 요 컬러. 요 컬러가 너무 매력적인 거예요. 요 제품의 용도는 저는 이거가 블러셔만인 줄 알고 받았었는데 다, 나중에 설명을 봤더니 여기 보세요. 여기 보시면, 네, 감사해요 피디님. Cheek and eye powder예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컬러감이 있는 거니까 치크에도 바르고 눈에도 바른다는 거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오늘 제가 하다가 얘를 발랐는데 너무 얘는 좀 여기저기서 많이 보는 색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손이 안 갔는데 아, 얘가 또 예술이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요걸 먼저 한번 발라볼게요. 음치, 요거를, 요 컬러를 엄청 조금만, 아이고, 자, 발라볼게요. 아니, 죄송해요. 지금 너무 툭 찍었나 본데, 그 상태에서 요거를, 요거를 살짝만 거기다가 투톤으로 얹어볼게요. 이, 이 컬러가 모든 색을 되게 부드럽게 중화를 시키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이런 이제 뭐 이런 컬러를 쓴 다음에, 여러분들 화장 잘 하시는 분들 알 거예요. 투톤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요렇게 했을 때 되게 자연스럽게 컬러감을 이렇게 중화를 시켜줘요. 그리고 재미있는 거는 지금 보세요. 그 블러셔를 발랐는데도 그 어떤 약간 이게 파우더 블러쉬 바른 거야? 그런 거 같이 이 피부 위에 그냥 색감이 그냥 이렇게 탁 얹어지는 투명하게 그런 느낌이에요. 왜 무슨 느낌인지 어, 여러분 제가 말하는 게 이해가 가시나요? 그래서 아마 그 왁스를 함유하고 있어서 그런 맛이 더 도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 파우더인데 뭔가 그 안에 뭔가 수분감을 머금은 듯한 그런 느낌? 네, 여기는 그냥 공이 번. 왜냐면은 밸런스를 맞춰야 되니까 이 정도만 해서 그냥 발라서 마무리를 할게요. 난 이 색이 왜 이렇게 좋니? <laughs> 화장을 많이 하지 않으신 분들한테는 좀 어려운 색일 수 있고요. 구찌 스타일의 그런 파우더 블러셔였다. 되게 풀풀 날리는 느낌이 아니더라. 그런 느낌이에요. 눈에도 한번 살짝 넣어볼까요? 예쁜데? <laughs> 어, 황당한데?
오, 눈에 올리니까 진짜 예쁘네요.
<laughs> 눈에 바르기도 좋겠네요. 왜냐 그러면은 그 너무 파우더 바른 애들 막 이렇게 건조한 사람들이나 나이 조금 저처럼 나이대 있는 분들은 파우더 또 많이 바르면 막 거기도 버석거리거든요. 근데 그런 느낌 아니다. 오, 요것만 했는데 갑자기. 이, 요 컬러는 좀 화장 좀 하실 줄 아는 분들, 컬러감에 대해서 좀 풀, 좀 이렇게 플레이를, 색조에 좀 플레이를 좀 잘 하실 줄 아는 분들, 그런 분들이 쓰세요. 초, 초보자분들이 요런 컬러 쓰시면은 또 어려우니까, 음, 맞아요. 저거 잘못 사용하면 불타는 고구마 맞아요. 그, 그러니까 그렇게 미묘하게 쉽지 않은 컬러. 근데 눈에 바르니까 또 대박이네. 예쁜데 이거? 요거는 핑크 컬러거든요. 요것도 이뻐요. 요렇게. 참 우리가 그냥 평상시에 많이 보는 컬러죠. 그쵸? 여기저기 브랜드 제품에서. 근데 또 구찌만의 포뮬러라는 거죠. 원베리.
쉽지 않은 컬러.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 요런, 요런 느낌이에요. 어, 태웅님이 되게 중요한 정보를 주셨네요. 구찌 립밤 멀티밤 있어요. 맞아. 저도 요청을 했는데 그게 다 품절됐다고 못, 안 보내주셨거든요. 이게 구찌 nourishing 뭐, 어, nourishing 이거 multi use balm이에요. 왜 립밤도 쓰고 막 요런 데도 쓰고 눈에도 쓰고 뭐 다 쓰는 거. 쟤랑 요 블러셔랑 섞으면은 마치 크림 블러셔처럼도 쓸 수 있다라고 저렇게 팁을 주시네요. 어, 국내산 닭고기님 오셨구나. 오랜만이에요, 국내산 닭고기님. 우리 실비아가 엄청 많이 찾았었는데. 자, 구찌에 보면은 일단 립의 라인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화알못 분들을 위해서 마지막 한번 체크하고 넘어가자면 구찌 립스틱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 라인이 있네요. 이렇게 뭐 립밤류도 있고 쉬어한 립스틱이야. 그래서 요렇게 그렇게 꽃무늬 저렇게 문양 저렇게 케이스로 아마 우리가 구분하면 좋겠죠. 글로우 케어라 그래서 제가 최근에 컨텐츠에서 보여드렸던 약간 더 립 보습에 더 많이 관여를 하는 그런 것도 있고, 샤인 립스틱하고 매트 한번 같이 볼게요. 참 이 그 케이스가 굉장히 뭐라 그러지, 클래식한 립스틱에 있어서의 그 아주 전형적이고 아주 아름답고 섹시한 그런 그 디자인이죠. 문양은 살짝 차이가 있네요. 근데 이제 사틴이니까 조금 더 부드럽고 좀 더 더 촉촉하면서도 반짝이는 그런 느낌. 매트는 매트일 거고요. 오늘 매트 제가 조금 보여드릴 거고, 리퀴드 매트 립스틱은 아 저렇게 길쭉하게 생겼고 바르면은 액체 타입은 라카 바르는 것처럼 매트하게 표현이 되는구나. 뭐 이제 그런 것까지 라인이 여러 개가 있어요. 저는 이, 이 케이스를 너무너무 좋아해요, 여러분. 골드 스타일로 된 이 느낌이죠. 이거는 정말 너무 클래식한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제품을 만든다면, 그리고 뭔가 다 어떤 많은 뭐 자원이나 뭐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갖춰지는 상태에서 만든다면 약간 따라할 것 같아요, 이 스타일. 컬러는 They Made in 아르, 아르헨티나, 한마디로 모르죠. 여기 발라봐야 알겠네요. 이렇게 부드럽다니까요, 매트인데. 그리고 스머지 했을 때 보세요. 이렇게 샤라라라라 이렇게 돼서 블러 처리하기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어, 가격대가 어, 그렇죠. 오만 구천 원이니까 괜찮죠. 나쁘지 않죠. 괜-, 괜찮죠. 이백팔 번하고요, 이백사 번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는 그냥 쿨, 쿨에서의 엠엘비비, 하나는 또 하나는 어, 웜 톤에서의 엠엘비비 컬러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벽돌 색깔 느낌 구찌가 잘 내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벽돌 색깔 그 은근히 되게 어려운 컬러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거든요. 어떤 건 되게 텁텁해 보이고 어떤 건 노란기가 너무 들어가서 어떤 거는 하여튼 근데 예, 맞아요. 그래요? 쿨 계열 발라드릴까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요런 매트라든가 벨벳 제형은 아실 거예요. 여기 입 근처를 좀 정리를 해주셔야죠. 연하게 먼저 발라볼게요. 연하게 바르면 요런 느낌? 이쁘죠? 음.
되게 차분해. 이뻐 보이죠, 갑자기. <laughs> 홍신님들 저 갱년기인가 봐요. 갑자기 난데없이 홍조가 애들이 막 올라왔다가 그 다음에 애들이 쓱 없어지고 그래요. 김, 킴스초이스님 흑염소 드세요. 갑자기 무슨 말이죠? 흑염소를 왜 먹어야 되죠? 그리고 저 흑염소까지 먹고 싶진 않은데요. 아, 갱년기에 흑, 흑염소 먹으라고? 아유, 알았어요, 알았어. 우리 김 피디님이 얼마 전에 저 그거 석류즙? 석류즙 있죠? 그거를 두 박스 있죠? 육십 일치를 저한테 냉장고에 넣어놓으면서 하나, 하루에 하나씩 먹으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왜 있잖아요. 갱년기 짜증 입 틀막 하는 거 알아요? 입 틀어 막는다고 그 석류즙으로. <laughs> 자, 그래서 이백사 번이었죠, 그게. 제가 바른 게 지금 요거예요. 조금 더 짙게. 음, 우리 홍신님도 엄동설안에 온수매트 키시고서는 누워서 보시나 보다. <laughs> 제발 그렇게 따뜻하게 보세요. 자, 요런 식으로 이렇게 하고, 그리고 나서 여기 블러 처리하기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렇게. 이거는 저같이 이렇게 작은 입술들을 위한 그런 진짜 질감이, 그런 텍스처예요. 입술을 이렇게 블러 처리할 수 있는. 제 입술이 이 정도면은 그냥 저보다 다들 대체적으로 입술이 이쁘시거든요. <laughs> 그래서 아마 되게 예쁠 거예요. 자, 제가 이제부터 보여드릴 라인은 보면은 Rouge de Beauté Brillant Glow and Care. 이름처럼 촉촉한 글로우감도 주고, 근데 정말로 립 보습 기능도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아무래도 겨울이잖아요. 멋내고 뭐도 중요한데 텍스처 자체가 주는 따뜻함이라는 게 있어요. 메이크업에서도. 그러니까 건조해서 바르는 것도 있지만 뭔가 따뜻한 느낌을 무의식 중에라도 주고, 주게 되거든요. 그래서 립도 물론 우리가 막 이렇게 예쁘게 색감을 하는 것도 좋은데 겨울에는 조금 보정은, 립 보정은 좀 덜 하더라도 립이 조금 더 따뜻해 보일 수 있는, 그리고 입술이 충분한 영양감이 있어서 덜 건조해 보일 수 있는 그런 제품들에 손이 많이 가게 되는데, 그런 면에서 이 라인이 저는 굉장히 제격일 것 같아서, 실제로 발색감은 립밤보다 조금 더 되는 컬러 립밤 정도라고 생각하는 정도의 어, 발색력이에요. 컬러 보기에는 되게 화려하죠. 근데 바르면은 되게 그냥 내추럴하고 투명해요. 짙은 녹색에 이렇게 꽃 문양이 되어 있고 되게 근데 좀 얇아요. 이 컬러도 되게 굉장히 좀 튀지 않아요, 컬러감이? 근데 바르면은 괜찮아요. 되게 데일리스러워. <laughs> 그 점이 굉장히 그 이 제형, 이 라인이 가진 그 제형의 특징인 것 같아요. 네오님 색들이 너무 곱다. <laughs> 음성 지원 될 것 같아요. 사백십이 번이에요. 난데없이 이렇게 되게 튈 것 같은 요 컬러, 네온 핑크? 약간 요런 느낌이죠. 요거 한번 발라볼게요. 요거는 립밤 스타일이니까 편하게 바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냥 바로 촉촉한 느낌? 제가 진하게 더 바르면은 조금 더 동동 뜨게 되거든요. 그래서 요건 딱 그냥 요 정도로 바르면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요거는 아마도 얼굴 톤이 조금 환하신 분 있죠. 그런 분들이 바르시면 되는데, 저, 저도 좀 어두운 톤의 피부잖아요. 그리고 나이대도 이제 있어서 이게 뭐 조금 칙칙함이 이제 있는 그런 얼굴인데 조금만 발랐을 때는 뭔가 되게 얼굴이 오히려 좀 살아 보여요. 그리고 이제 제가 겨울 쿨 톤이라는 걸 진단을 받아서 그런지 이런 또 약간의 핑크 계열도 바르면 좀 잘 어울리는데 아까보다 얼굴이 아마 좀 더 더 환해 보일 거예요. 이런 느낌의 컬러 사백십이 번이었죠.
네.
아, 요거 한번 보세요, 홍시님들. 요 안에 들어간 성분이래요. Black rose oil 및 peony oil과 jojoba seed oil, shea butter. 자, 이번에는요, 이게 컬러가 오백십사 번 레드거든요. 오백십 디올 립밤과 꽤, 꽤나 유사해요. 예, 되게 비슷한데 뭐가 얘가 조금 더 묽은 오일의 느낌? 걔는 조금 더 쫀득쫀득한 오일과 함께 되는 그런 느낌? 뭐가 센데 이름이 버지니아 스칼렛? 자, 요걸 한번 발라볼게요. 요거는 조금 다홍빛이 들어갔어요. 핑크인데 뭔가 거기다가 오렌지가 살짝 콩 어떻게 들어가서 뭔가 핑크와 주황의 중간 정도? 뭐 민나트 이거 하나만 바르면 혈색감, 혈색감 돌잖아요. 정말 데일리로 많이 쓸 수 있는 그런 느낌의 그런 거죠. 오, 디올, 우리 디올 립밤이 또 긴장하겠는데? 어, 지금 저도 얘네들을 이렇게까지 디테일하게 바른 적은 없어요. 굉장히 매력적인데요. 레드 느낌이 안 난다고요? 레드 느낌을 조금 더 가볼게요. 아마 더 바르면 날 것 같아요. 나죠. 음.
음.
훨씬 이렇게 하면 조금 더, 더 발색감 있는 촉촉이 뭐 레드 립 바른 느낌? 숙칠구님이 말씀하셔서 디올 립밤보다 구찌가 덜 끈적거릴 듯한 느낌이에요. 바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게 그런 느낌이에요. 숙칠구님 역시 이 생뚱맞은 색 한번 제가 발라볼게요. 이거는 저는 저로서는 저를 위해서는 거의 손이 안 가는 색이거든요. 근데 아까 바르고 깜짝 놀라서 <laughs> 괜찮아. <laughs> 컬러는 사백이 번 거기 보이시죠? 왜 푸시아 컬러라 그래서 아마 요것도 마니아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이렇다니까 괜찮죠?
오,
어떻게 이 컬러가 이렇게 그냥 연하게 발색이 될까요? 충분히 웨어러블하게.
예쁜데요?
어, 괜찮죠?
음.
그래서 저도 진짜 평생에 저는 이거, 이런 컬러는 제가 손에 안 가는데 아까 살짝 발라보고 아, 이렇게 바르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두 번 얹으면 이런 느낌. 약간 요거는 언니 느낌 나는데 아까 걔보다 약간 지금 한 여덟 살 조금 더 먹었어. 지금 얘는 나이가 과년한데 아직 지금 배피를 못 만나가지고 짜증이 지금 조금 나서 막 화장 입술에다가 막 힘주고 다니는 언니야. 어, 싼 제품은 생, 색깔 생뚱맞게 나오는 경우 있는데 이러지 말자. 또 그렇다고 또 이것도 우리가 또 이거, 이것도 있다고 또 그렇게 또 여태까지 우리가 발랐던 그 또 저렴하고 착했던 제품들 또 그렇게 그러지 말자. <laughs> 마지막 컬러는 요거는 아마 제가 컨텐츠에서 보여드렸거든요. 베리 컬러인데 약간 따뜻한 요런 베리의 느낌이고, 또 하나 요 구찌의 벽돌 컬러 한번 보여드릴게요. 컬러 조금 더 더 브라운 느낌? 브릭인데 엄청 연한 브릭이다. 어떤 거 발라보실래요? 따뜻한 베리 한번 발라볼까요? 오, 양키 캔들 향 날 것 같아요. 킴스초이스님 왜 이래? <laughs> 아, 갑자기 웃음 터질 뻔했어. 벽돌색 너무 예뻐요. 어, 벽돌색 요거 요런 느낌.
오, 오, 예쁜데요?
어, 괜찮네. 음. 확실히 알게 모르게 옐로우감이 살짝 돌죠. 요게 지금 바른 게 요 컬러예요. 요거. 이렇게 했을 때는 어, 저거 입술에 발라도 되는 색인가? 그런데 입술이 가진 그 색이랑 합쳐졌을 때는 요런 느낌. 그리고 착색이요? 착색이 많이 되지는 않아요. 아무래도 이제 립밤의 형식이잖아요. 촉촉이니까 잘 그래도 지워지는 편인 거예요. 그리고 베리색으로 한번 가볼게요. 선, 선케이님, 그러게요. 생각보다 더 색깔들이 예뻐서 저도 지금 약간 깜놀하고 있어요. 베리 있죠. 약간의 뭐 버건디, 베리, 그건데 또 따뜻한 느낌이 나요. 왜냐면은 그 베리 컬러들이 대체적으로 다 쿨 톤 계열들 컬러들이 많거든요. 근데 요거는 따뜻한 느낌이 나. 왜 그래서 어, 나는 뭔지 모르게 베리색, 버건디색 좀 세련되게 바르고 싶은데 바르면 너무 과해, 헤비해. 어, 뭔가 좀 나 왜 무서워 보여. 그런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요런 컬러를 선택해주면은 좀 더, 더 웨어러블하고 좀 편안하게 베리 컬러나 요런 컬러에 접근할 수가 있죠. 이렇게 약간 따뜻한 느낌이에요. 짙게 조금 발라볼게요. 짙으면 조금 더. 음. 그래서 요런, 요런 컬러도 있고, 요 정도로 해서 오늘 제품 뭐 리뷰, 그리고 우리끼리 수, 수다, 너무 저만 떠든 것 같은데요. 그냥 편안하게 누워서들 잘 보고 계시겠죠, 우리 홍시님들. 오늘 컨텐츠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한 시간 넘게 이렇게 다 같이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이십이 년 십이월 일일에 우리 같이 했네. 홍시님들 진짜 고마워요. 음, 또 봐요.